형, 그 어때? 아까 세연이 어, 모아, 모아서기 나란히 서기 그거 기억나죠?
그냥 내가 반대로 해줘도 따라 그냥 있는 대로 나 그냥 따라하면 돼. 내 걸 굳이 반대로 돌아서 할 필요 없이 그냥 보이는 대로 따라하면 되고. 자, 일단 제일 처음 시작 나란히 서기 할 건데 차렷할 때 우리가 이렇게 나란히 서기를 서는 거야.
모아서기.
맞아, 모아서기. 모아서기 이거 하고 발가락 모이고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와서 한 걸음 앞서기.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걸음 앞으로 가면
앞구기.
앞구르기. 근데 앞구르기 할 때는 무릎을 굽혀서 내 앞에 있는 발가락이 안
앞동기. 뭐예요? 저 엉덩이가 위에 들어가 있는데요?
자, 엉덩이.
미르.
오케이, 다 들어 들어와!
미르야, 미르야, 앉으면 편해. 어, 채연이도 누나, 채연이도 한 살 누나야. 채연아 잘하고 있어. 이한이 누나가 무거워요? 채연이가 무거워요? 교체하겠습니다. 우리 세아랑 세안이랑 자리 바꾸시고요. 우리 다현이랑 채연이랑 자리 바꾸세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머리랑 어깨랑 밀면서 하면요, 아무리 큰 상대라도 밀 수 있어요. 채연이가 진호도 밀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자 순서에 아까처럼 뭔가 돌아가면서 해보세요. 자, 시작. 근데 여러분들 봐봐, 여러분들 봐봐. 여러분들 어 주먹 너무 멀면 멀면은 기술 걸 들어가도 안 걸려요. 좀 가까이 붙고 튀면 때리면 절대 안 돼. 자, 시작. 좀 더 가까이 붙어요, 채연이도.
자, 자, 서 있어볼까? 일단 서, 서는 거부터 시작. 일단 여기 서 있어보자. 가요.
오른발로 밀어요. 오른발. 거기로 밀면 그렇지. 어, 채연이
여기서 다현이가 먼저 공격을 하는 거야. 오른발 나가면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좋아. 이상이가 먼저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하면 하고 다리 붙잡아서 어, 아니야, 아니야.
자, 치, 자, 친구들 잘 봐요. 버티면은 다쳐. 넘어져 줄 때는 넘어져 줘야 돼요.
잡는 게 아니라 넘어지는 거랑 아까 배운 대로 그냥 그대로 무릎, 무릎을 아니야, 무릎을 잡는 게 아니라 어, 어, 밀어.
어? 왜 그러냐면 채연이가 이렇게 이렇게 채연이가 그렇지 이렇게 채연이도 해보세요.
어깨로. 맞아, 이거 오빠처럼 넘어져 주면 되는 거야. 오빠처럼 동갑인가? 알았어. 자, 그러면 반대로 이제 태연이 먼저 공격. 아, 맞나?
자, 한번 채연이가 너무 아래로 하지 말고 그렇게 너무 아래로 하지 말고 좀 위로 해보세요.
하면 아니야, 허리가 아니라 어디냐 그랬어?
그럼 제가 선택했어요.
무릎.
한번 해보세요.
무릎이 어디 있어? 여기
제가 아래로 가야 돼요.
한번 해보세요.
잡고 밀어.
자, 채연이 한 번 더 해보세요.
밀면 잡아줘요.
걔를 한 대 빵 치고
지영아, 근데 너 넘어져야 돼.
빵 치고 그대로 가. 그대로. 어, 좀 더 일어나. 그렇지. 그렇게 미는 거야. 밀어, 밀어. 그렇지.
엉덩이 넘어져. 자, 태연 좀 가까이 와서. 왜냐면 여기서 당겨.
그 다음에 허리 잡아서 나 올라가 어깨 했어. 어? 날만 끌면 안 돼. 그렇지. 이렇게 밀면 돼.
그렇지. 다 밀려요.
자, 좀 더 가까이 더 어.
어우, 채은이.
자, 그 다음에 아니, 다리 들어가서 어이, 자, 그 다음에는 아니 아니야, 허리가 아니지. 자, 아니야.
그렇지.
가는 거야.
<laughs> 맞아요.
들어가서 무릎을 잡아야
너무 잘하셔. 맞아요. <laughs> 제일 잘하고 있어요.
무릎을 잡아야 된다 했어.
어, 그렇지. 어우, 채은이.
그렇지.
오빠 가벼워요? 어, 가벼워요.
그 다음에.